네 번째, 하나님 살아계심의 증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주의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모든 질서는 오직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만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모든 질서는 오직 무엇을 통해서? 지혜와 또 능력을 통해서만이 유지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도시에 완벽에 가까운 질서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완벽에 가까운 질서가 우연히 존재할 수 있을까요? 도시에 완벽에 가까운 질서가 있거든요. 근데 이 완벽에 가까운 질서가 우연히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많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병원에 보내야 돼요, 병원에. 아니, 어떻게 이 도시의 질서가 우연히 존재합니까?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 이 중앙정부에 모여서 자기의 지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해서 만들어낸 결과가 바로 이 도시의 질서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이 도시의 질서와 비교가 안 되는 완벽한 질서가 존재하거든요. 어떤 질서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 태양계의 질서라는 거예요. 이 태양계의 질서는 도시의 질서와 비교할 수 없는 완벽한 질서입니다. 자, 달은, 달은 한 달에 한 번 이 지구를 돌거든요. 그래서 밀물과 썰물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지구는요, 어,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요 태양을 돌아요. 일 년에 몇 번? 그래서 어, 사계절이 생기고, 그리고 이 지구도 하루에 몇 번? 한 번 자전을 해서 이, 이 낮과 밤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이 태양계의 질서는요, 이 도시의 질서와 비교가 안 되는 이 완벽한 질서, 완벽한 질서. 할렐루야. 그런데 이러한 질서가 몇십 년 동안 지속된 것이 아니고 오랜 세월 동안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진행되어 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이러한 태양계의 완벽한 질서가 우연히 존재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있다고 하는 분은요, 보내기 전에 먼저 묻고 놔야 돼. <laughs> 묶어놓고 보내야 돼. 아니, 도시의 질서도 어? 우연히 존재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의 지혜와 능력의 결과인데 하물며 대충 질서가 아니고 완벽한 이 태양계 질서가 어떻게 우연히 존재할 수 있느냐. 바로 전능하신 분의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만이 존재하는 것이다. 아멘. 다시 말합니다. 딱 선포합시다. 도시의 질서는
도시의 질서는
사람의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존재하고
사람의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존재하고
태양계의 완벽한 질서는
태양계의 완벽한 질서는
전능하신 분의
전능하신 분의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존재한다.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존재한다.
음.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프로그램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태양계가 이 프로그램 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어, 프로그램 된 것이 느껴진다면 누가 있는 것입니까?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프로그래머 있는 것이다.
프로그래머 있는 것이다.
음, 그렇죠. 프로그램 된 것이 느껴진다. 그럼 당연히 이 프로그램을 만든 프로그래머가 있는 것이죠. 우연히 일어나는 것 치고는 뭔가 규칙성이 있다. 그럼 이것은요, 어, 프로그램 됐다고 우리가 말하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세팅됐다. 누가 세팅해놨다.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왼쪽으로 다섯 발 가고 다시 오른쪽으로 다섯 발 딱 오면 아, 뭔가 이렇게 규칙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러면 아하, 이거 프로그램 되어 있구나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프로그램 되어 있으면 당연히 누가 있다고 그랬죠? 그렇죠. 프로그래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구가 있죠. 지구. 지구의 이 자전 속도. 하루에 한 바퀴 도잖아요. 이 한 시간에 이 지구의 속도가요, 천육백칠십 킬로미터를 이동한, 이렇게 돈대요. 한 시간에 천육백칠십 킬로미터. 보잉 칠사칠의 속도의 두 배입니다. 그리고 이 지구의 공정속도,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고, 공정속도는 한 시간에 십만 칠천이백십팔 킬로미터를 돌아요. 한 시간에 십만 칠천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하거든요.
그리고 그 와중에 이 태양계, 태양계가 뭡니까? 태양 있고 수, 금, 지, 화, 목, 토, 천해명, 이 태양계가 어, 시속 칠만 이천 킬로미터로 또 이동합니다. 이동. 다시 말합니다. 지구는 한 시간에 얼마 돈다고요? 천육백칠십 킬로미터. 그리고 지구는 태양을 한 시간에 십만 칠천이백십팔 킬로미터. 그 와중에 이 태양계가 한 시간에 칠만 이천 킬로미터 이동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와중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앉아서 예배드리고 있고 밥도 먹고 있고 자전거 타고 놀기도 하고 잠도 잡니다. 지금 우리 머리 위에서는 이런 엄청난 움직임이 있는데 우리가 못 느끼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 이동 속도가 너무나 균일하기 때문에 그래요. 조금 더 빨라지지도 느려지지도 않아서 못 느끼는 거예요. 얼마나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는지 우리가 전혀 못 느끼고 있잖아요. 아멘? 여러분, 하루에 한 번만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려는 영상은 어, 태양계 안에 있는 별들, 수, 금, 지, 화, 목, 토, 천, 해, 명, 이 태양계의 별들이 이동하는 이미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꺼주시고. 여러분, 어, 지금 아까 보여드린 것은요, 엉뚱한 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 머리 위에서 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지구, 그리고 이 지구가 속해 있는 태양계가 지금 이 순간에도 어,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루에 한 번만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주에 얼마나 별이 많습니까? 그런데 저렇게 어, 칠만 이천 킬로미터의 속도로 태양계가 이동하고 있는데 신기하게도 어, 다른 별과 부딪히지 않습니다. 또 태양계에 속한 별들, 수금, 지화, 목토, 천해명이 흐트러지지도 않으면서 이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더, 더 놀라운 것은 이 지구가 태양에서 조금만 멀어지면요, 다 얼어 죽잖아요. 반대로 조금만 가까워지면 또 다 타 죽거든요. 아니, 그런데 조금 더 멀어지지도 않고 조금 더 가까워지지도 않고 아주 일정한 속도로 한 시간에 천육백칠십 킬로미터를 돌고 한 시간에 태양을 십만 칠천이백십팔 킬로미터를 돌면서 또 한 시간에 칠만 이천 킬로미터를 또 이동하는 거예요. 조금의 오차도 없이. 자, 정상적인 생각이라면 프로그램 되어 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제가 지금 억지 주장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 이것이 프로그램 되어 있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잖아요. 아니, 이것을 보고 프로그램 되어 있지 않다고 말한다면 양심이 심각하게 <laughs> 망가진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은요, 백 퍼센트 프로그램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자, 프로그램 되어 있다면 당연히 누가 있는 것이다? 그렇죠. 그 프로그램을 만드신 프로그래머가 있는 것이다. 할렐루야. 야, 우리 다시 한번 그걸 보겠습니다. 우리 절반만 어, 다시 한번.
아니, 꺼주시고. 아니, 그런데 프로그램 되어 있지 않다고 하고 프로그래머가 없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니, 이것보다 훨씬 간단한 것을 봐도 에이, 저거 프로그램 돼 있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물며 어, 이렇게 완벽한 것을 보면서 프로그램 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태양계와 우주를 프로그램 하신 분은 누구시다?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프로그래머가 없다. 따라서 프로그래머도 없다고 말하는 사람은 참 불쌍한 삶이 펼쳐집니다. 사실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는 게 더 쉬워요. <laughs> 하나님이 없다고 어? 말하는 사람은 어, 정말 엄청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아니, 방금 이 태양계가 돌아가는 것을 보면서도 하나님 없다고 말한다. 정말 이 엄청난 믿음인 거예요, 이게. 자, 우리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그랬어요. 지금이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입니다. 아멘.
아멘.
자, 하나님 살아계심의 증거 다섯 번째 시작.
황인종, 흑인종, 백인종 디엔에이 설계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황인종이죠. 어, 백인종, 흑인종, 황인종의 디엔에이가 설계도가 같다니까요. 이걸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다. 자, 그 증거로, 자, 백인과 흑인, 혹은 흑인과 황인종, 혹은 황인종과 흑인종이 결혼하면 후대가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지구상에 어떤 인종과 결혼을 해도 후대가 생긴다, 안 생긴다? 생긴다. 왜냐하면 뭐가 같기 때문에? 디엔에이 설계도가 같기 때문에. 아멘. 자, 이 사실은 황인종, 흑인종, 백인종의 조상을 계속 추적해서 올라가면 결국 공통 조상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담과 하와. 할렐루야.
아니 그런데 목사님, 사람과 원숭이가 함께하면 후대가 생길 수 있어 없어요? 없죠. 왜요? 그렇죠. 이 사람과 원숭이의 이 디엔에이 설계도가 다르거든요. 자, 이 사실은 사람과 원숭이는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이 과학적인 증거인 거예요. 아멘? 따라서 합시다. 원숭이는 아무리 교육시켜도 대학 못 간다. 그렇죠. 그런데 이 사람은요, 보기에는 이래도 어릴 때부터 목사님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주잖아요. 그러면 대통령까지 되죠. 대통령까지. 몇 년 전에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 아, 그분은요, 백 년 전에 이 사람보다 더 못했다니까? 근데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주니까요, 대통령이 돼버렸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사람입니다. 아멘. 왜 얘는 대학 못 가? 따라서 합시다. 영이 없어서. <laughs> 사람은 왜 대통령까지 될 수 있다? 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에게 영이 있다는 두 가지 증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사람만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 사람만 새로운 것을 만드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 외에 그 어떤 동물도 이 두 가지를 못해요. 뭐가 없어서? 그리고 영이 없기 때문에. 자, 목사님, 이, 이 사진을 보면 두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한 가지는요, 아, 닮았네. 두 번째 반응은, 야, 어쩌면 저렇게 다를까. 근데 여러분은 지금 닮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하세요? 아, 그런데요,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아, 닮았다. 아니, 이렇게 말해야 돼요. 말해야 돼. 아, 왜냐하면 그, 그분들은요, 이, 이 유인원이 진화해서 사람이 됐다고 믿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 닮았다고 말해야지. 근데 우리 창조주를 믿는 사람들은 어, 어쩌면 저렇게 다를까라고 말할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사람은 사람대로, 원숭이는 원숭이대로 따로따로 창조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여러분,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자기의 정체성을 어디에서 찾아야 될까요?
자기의 정체성 뿌리. 그렇죠. 원숭이. <laughs> 동물에서 찾아야 돼, 동물. 왜냐하면 그분들은 이 하등 동물이 진화해가지고 점점점 고등동물, 이 사람이 됐다고 믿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어, 어, 진화론을 믿는 사람들은 어, 본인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누굴 연구해야 돼요? 동물을 연구해야 되니까, 동물. 그러니까 점점 점점 뭘 닮아갈 수밖에 없어요? 동물을 닮아갈 수밖에 없어요. 동물은 뭐예요? 어, 약육강식, 내가 강해야지 잡아먹고. 그리고 타락이잖아요, 타락. 그런데 여러분, 우리 창조론을 믿는 사람들은 어, 우리의 정체성을 어디에서 찾아야 합니까? 그렇죠. 하나님으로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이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창조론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연구해야 됩니까? 야, 이 하늘과 땅 차이야, 이게. 창조를 믿냐, 진화를 믿, 간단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하늘을 연구할 거냐, 아니면 땅을 연구할 거냐, 이 차이라니까요, 이게. 간단한 게 아니었어, 이게. 그래서 창조를 믿는 사람들은 점점 누굴 닮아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뭡니까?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의 요한복음부터 읽으시기 바랍니다. 자, 사실 여러분, 어, 올바른 과학은요, 어, 하나님의 존재를 뒷받침합니다. 근데 문제는 따라합니다. 문제는 틀린 과학. 어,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 어, 결론적으로 어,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시다. 할렐루야. 기독교인들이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창조를 믿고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교회를 안 다니고 과학적 사실만 보더라도 창조가 맞아요. 아멘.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거예요. 아, 너희들은 교회 다니니까 창조, 이거 틀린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는 영혼이 있고 죽으면 반드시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기도, 헌신, 전도, 헌금 하나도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의 행한 그대로 갚아주신다. 할렐루야.
자, 우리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상 다섯 가지 과학적 증거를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여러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싶지 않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자, 하나님이 원래 인간에게 세 가지 복을 줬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영적인 존재로 사람을 만들었어요. 동물은 영이 없어요. 방금 말한 대로 기도하고 예배할 줄 모르잖아요. 새로운 걸 만들 줄 모르잖아요. 왜냐? 뭐가 없기 때문에? 영이 없기 때문에. 자, 새는 어디 있을 때? 공중에 날아다닐 때. 물고기는 어디 있을 때? 똑같이 우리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어디 있어야 행복합니까? 하나님 안에 있어야 행복해요. 그런데 새, 나무, 물고기도 안 떠났는데 유독 누구만? 따라서, 따라서 합시다. 항상 사람이 문제다. 아니, 다 안 떠났는데 이 사람만 하나님 떠났잖아요. 그 떠났는데 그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이 눈에 안 보이는 이 사단, 이 귀신한테 속아서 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요. 따라서 죄 중에 가장 큰 죄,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산 거, 이게 가장 큰 죄예요.
가장 큰 죄,
그 하나님을 떠나서 지금 이 땅에 모든 문제가 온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 문제 해결하려고 점쟁이 무당을 찾아다니고, 어떤 분은 이 하나님 떠나서 밤에 잠 못 자고 맨날 악몽에 시달리고 또 우울증에 빠져서 맨날 죽고 싶은 마음 생기고, 또 어떤 분은요 돈이 없어서 병에 걸려서 또 하는 것마다 실패하고, 또 담배 중독, 술 중독, 학생들은 게임 중독, 지금 스마트폰 중독 빠진 학생들이 너무 많아요. 야, 오늘, 오늘 교회 가보니까 학생인데 예배, 예배 시간에도 이거 보고 있어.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는 뭐 이십사 시간 뭐 이거 보고 있어요. 아니, 중독돼가지고. 더 큰 문제는 이 내세 문제라니까요. 이 죽으면 반드시 뭐가 있다? 영원한 지옥이 있어요. 자, 이 여섯 가지 문제는 누구 떠나서? 하나님 떠나서 이 눈에 안 보이는 사단 이놈에게 속아서 이 죄를 지어서 왔다니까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 문제가 하나님 떠나서 죄 짓고 사단에게 속아 왔다는 걸 알아요, 몰라요? 모르니까 과학, 종교, 철학, 선행으로 해결하려다가 더 망하지요. 자, 따라서 합시다. 이 근본 문제 해결해야 지옥 안 간다. 근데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죄 씻을 수 있습니까? 눈에 안 보이는 사단 이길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이 이 사실을 아시고 이천 년 전에 누굴 보내주셨어요? 바로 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스도. 여러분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셔야 돼. 아멘? 예수님은 뒤에 얘기하시고 <laughs> 그리스도는 여러분 직분입니다. 만왕의 왕, 대제사장, 참 선지자의 직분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이 세 가지 직분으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뭐 하셨다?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만왕의 왕으로 우리를 죄짓게 한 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대제사장으로 우리의 원죄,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하시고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다. 할렐루야. 자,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 또 부활을 통해 여러분 문제, 내 문제 근본 원인 이 사단 죄, 하나님 떠난 문제 따라합시다. 깨끗이, 확실히, 영원히 할렐루야 해결하셨어요. 그런데 누가 그리스도입니까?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마리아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이만희가 그리스도가 아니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 그 그리스도다. 아멘. 이제 이 사실을 믿으면 여러분 이제 지옥 안 가도 돼. 지옥 안 가도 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바로 기도하면 응답받고 언제 이 땅을 떠나도 바로 천국 들어갑니다. 원래는 누가 죄를 지어서? 내가 죄를 지어서 죽으면 어디 가야 돼요? 지옥 가야 돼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누구 대신? 나, 여러분 대신 죄의 대가를 지불함으로 천국에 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도 나도 이 축복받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음. 자, 로마서 십 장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으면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을 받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기도하는데 먼저 마음에 믿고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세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단 죄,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오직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으로 모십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여러분은 어, 누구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렇죠. 부활하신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이제 언제 이 땅을 떠나도 절대 여기 안 갑니다. 어, 반드시 천국 갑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에 우리 어디 있었죠? 여기 있었죠? 근데 지금 어디 있습니까? 여기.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는 많은 사람들, 밖에 저 많은 영혼들 아직도 여기 있잖아. 여기. 따라서 합시다. 따라서 합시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나 혼자만 이 축복 누리다가
이 축복 누리다가
천국 가기를 원하지 않는다. 이제 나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건너기를 원하신다.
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여러분, 어, 이제 주위에 그 중학생들, 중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 좀 소개시켜 주세요. 목사님께 말했, 말씀드려서 두 명 이상이면 와서 내가 전해드릴게요. 할렐루야. 그리고 주일날 꼭 예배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합시다. 그리스도는 창조주, 나는 피조물.
그리스도는 창조주, 나는 피조물.
아니, 창조주 그리스도가 피조물 나를 천국 보내기 위해서 그 큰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셨는데, 그렇게 구원받은 피조물 내가, 따라서 합시다. 당연히 그리스도께 감사해야 된다.
그리스도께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최고의 감사 표현이 뭔지 아세요? 따라서 합시다. 예배.
예배.
그래서 여러분 꼭 예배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